저에게 아이, 아이들이 다섯이 있죠. 다섯이 있는데 다섯이 다 달라요. 뭐 자녀를 키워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다릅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아직까지, 아직까지로 말하면 안 되죠. 이 불순종하고 이렇게 그런 아이들이 없었어요. 이제 마지막 둘이 남았는데 걔들도 당연히 그럴 것이라고 믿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다섯 중에서 가장 부모를 생각하는 자식이 누굴까요? 누굴 것 같아요? 막둥이, 일곱 살 먹은 막둥이일까요? 아니에요. 큰아이예요. 올해 열아홉 살이 이제 올해 스무 살, 십이월 달에 스무 살이 되는 대학교 이 학년 큰아이가 참 저희는 감사한 게 어려서부터 엄마 아빠 말이라면은 불순종을 하질 않아요. 엄마 아빠 말이라면은 자기가 하고 싶지만 엄마 아빠가 이렇게 해야 된다고 말하면 순종하는 아이예요. 그래서 뭐든지 자기가 이야기를 해도 엄마 아빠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면 그대로 따라해요. 그래서 이제 둘째 아이가 십이 학년인데 지금요. 어, 이제 프롬을 가겠다는 거예요. 프롬을. 이제 졸업할 때 아이들 그 댄스 파티 같은 걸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큰 아이한테는 못 가게 했거든요. 예, 프롬을 못 가게 했어요. 어, 뭐 이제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지만은 이 프롬에서 이렇게 뭐 참 좋은 얘기가 별로 안 들리기 때문에 안 가는 게 좋겠다. 그래서 하, 자기는 친구들하고 너무 가고 싶은데 엄마 아빠가 아, 이러이러한 이유로 안 가는 게 좋겠다. 그래서 안 갔어요, 아이가. 그것도 또 순종을 했어요. 자기는 정말 가고 싶었는데 엄마 아빠가 가지 말래서 순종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둘째 아이가 프롬이 가고 싶다는 거야, 아들이. 그러면 딸내미는 못 가겠는데 아들이기 때문에 보낸다는 건 말이 안 맞잖아요. 그래서 야, 누나는 안 보냈는데 너를 보낼 수 있느냐. 그랬더니 이제 둘째 아이가 얘는 따지기를 잘해, 애가 좀. <laughs> 따지기를 해서 아니 왜 안 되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 그, 그 딸내미에게 얘기하는 거 쭉 얘기하면서 이러이래서 안 된다. 그랬더니 아, 자기는 거기 가서 절대 맥주도 안 마실 것이고 자기는 절대 죄 짓는 것은 한 가지도 안 한대요. 자기를 왜 못 믿냐는 거예요. 자기를 믿어보라는 거예요. 자기는 어, mature하니까 철이 들었으니까 어, 아빠가 누나를 안 보냈을 땐 아마 누나가 철이 안 들었기 때문에 안 보낸 것 같은데 나는 누나가 내 나이 때보다 내가 더 철이 들었으니까 나는 믿고 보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막 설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고민이 되잖아요. 큰애는 안 보냈는데. 그래서 그러면 네 누나한테 허락을 받아라. 누나를 엄마 아빠가 안 보냈는데 누나가 만약에 에? 그 너 가는 거 허락한다면은 우리가 너를 믿고 보내보겠다. 누나한테 얘기했어요. 안 된다는 거죠. 말이 됩니까? 자기가 안 갔는데. Are you kidding? 아니, 절대 no way. 그래서 제가 막 이게 누나한테 허락을 못 받으면은 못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막 설득하기 위해서 별의별 계획을 다 하다가 어, 저한테 와서 이제 지난주에 그 대학 캠퍼스를 그 목요일인가 대학 캠퍼스, 펜실베니아 캠퍼스를 visit하면서 몇 시간 동안 차에서 앉아서 얘기를 하는데요. 저한테 뭐라 하는가 하면 자기가 누나는 분명히 설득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이미 설득한 것처럼 얘기를 해요, 저한테. 제가 오케이를 안 받는 걸 알고 있는데, 왜냐면 저희 큰딸이 저한테 얘기를 하잖아요. 또 그런 얘기를 다 하니까 아직 오케이를 안 받는데 자기 누나는 분명히 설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뭘 저한테 또 강요하고 물어보는가 하면은 after prom을 보내달라는 거예요. 저는 또 그런 게 있는지 몰랐어요. 예? pre prom도 있고 prom 전에 뭐가 있고 prom 후에도 있대요. post prom도 있대요. 야, 그래서 after prom이 뭐냐 그랬더니 prom이 열한 시 반, 열두 시에 끝나면은 all night 동안 밤새도록 친구들하고 어느, 어느 곳에 가서 밤새도록 노는다는 거예요. 밤새도록 놀고 그 다음날 저녁에 집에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다음 다음 날에 돌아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뿅 같죠. 네가 정신이 있는 애냐? 네 누나는 지금 prom도 안 보내줘갖고 지금 네 누나가 허락해줘도 누나한테 우리가 엄마 아빠가 미안한 상황인데 말이 되냐? 그러니까 또 이제 따지는 거예요. 아니, 아빠 왜 나를 못 믿냐? 내가 밤새 파티를 한다 해서 술을 마시겠냐? 뭐 엉뚱한 짓을 하겠냐? 그래서 내가 너는 믿을 수 있는데 네 친구들은 못 믿는다. 저도 머리가 좀 돌아가거든요. 또 제가 얘기한 게, 그래, 네가 기도해보고서 after prom 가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면은 가라. 그랬어요, 제가. 그랬더니 말이 딱 끝났죠, 뭐. 밤새 뭐 친구들하고 춤추고 술 마시는 그런 장소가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가 없죠. 그랬더니 아, 아빠 그러면 안 된대. 예, 거기다가 하나님 영광 끌어들이면 안 된대. 그래서 야, 우리의 삶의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영광이다. 성경에 뭐라고 말하지? 제가 이제 목사니까 끌어들이는 게 성경이잖아요. 제가 아는 게 또 성경이고. 예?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뭐라고 하는지 아느냐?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뭘 위해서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거기에 나와 있는 무엇이든지가 뭘 얘기하는지 알겠느냐? 뭐 뻔하죠. 예? Whether you drink or eat, 그 다음에 whatever거든요. Whatever. 무엇이든지는 다 포함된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했으니까 네가 after prom 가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이 되면 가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입이 싹 닫혔어요. 이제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더 이상. 그런 다음에 한 한 시간 반 동안 입이 이렇게 나와갖고 말도 안 하고 집에 돌아와도 제가 졸려 죽겠는데 운전할 생각도 안 하고 <laughs> 실컷 잠이나 자고 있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건 뭐죠? 우리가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죠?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요. 아니, 더 나아가서는 아바, 파더 이런 단어 표현이 나오죠. 그거는 아빠라는 표현이라고 보면 돼요. 아빠라고 누가 부르죠? 오십 먹은 아들이 팔십 먹은 아버지한테 가서 아빠, 아빠 이러지는 않아요. 어린아이들이 아빠라고 부르죠. 아빠라고 부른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는 줄 아세요? 그만큼 아빠를 믿고 아빠와 친한 긴밀한 관계를 맺은 아버지와 아빠와 아들의 자녀라는 것을 증명해주는 그런 표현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얼마나 그 아버지를 위해서 아버지를 생각하며 살아가는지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 하나님께서는 자연, 자연을 통해서 당신을 나타내시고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나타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하나님이 계시하신 만큼, 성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만큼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고 천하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린 그런 하나님을 믿어요. 능력이 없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당신의 형상대로 만드시고 그냥 자기들 마음대로 돌아가도록 내버려 주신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천부장도 누가 보내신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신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의 종을 위해서. 하나님의 종을 로마에까지 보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계신다라는 말씀입니다. 한 가지 질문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신실한 성도들만을 사용하십니까? 아니면 불신자들도 사용하십니까? 네? 전자일까요? 후자일까요? 이건 오십 퍼센트 찬스 있는 질문이에요. 그죠? 뽑기에도 <laughs> 오십 퍼센트 마지막 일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만 사용하시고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러나 역사를 주관하시는 게 누구시요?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안 믿는 사람도 들어 쓰실 수 있고, 요셉도 요셉의 형들이 미워서 죽이려 하다가 요셉을 팔아넘겼죠. 근데 요셉이 어떻게 되죠? 애굽에 가서 뭐가 돼요? 총리가 돼요. 총리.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요셉의 형들이 생각에는 우리 동생이 미우니까 야 죽이자. 아 죽이는 것보다 우리가 돈도 벌고 팔아넘기자. 팔아넘기면 노예로 팔아넘기면 절대 아버지를 볼 수도 없고, 에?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리도 없으니까 팔아넘겼는데 어떻게 돼요? 수십 년의 세월이 흐르면서 애굽의 총리가 됐어요. 왜 총리가 됐죠?
흉년이 들어서 먹을 것이 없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총리로 세우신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 오십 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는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기 동생 팔아넘긴 동생이 두려워서 이렇게 말하고 형들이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이 엄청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감옥에서 예? 여러 해를 고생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이 깨달은 것은 하나님의 손길에 붙잡혀서 애굽의 총리까지 왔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형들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형들의 그 악한 마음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믿는 사람들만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잘못된 사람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아보시고 지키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구약성경에 발람이라는 선지자가 나타납니다. 이 발람이라는 선지자는 아모리 사람이고, 이 발람이라는 사람은 사실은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니라 점술을 사용해서 축복과 저주를 선포하는 사람이에요. 이 발람이라는 사람은 돈을 사랑한 사람이었고, 이 발람이라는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을 행음하게 하는, 범죄케 하는데 잘못 그들을 미혹한 선지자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고 이 발람이라는 사람은 베드로후서 이 장에 보면은 거짓 선지자의 대명사로 나타나고 있어요. 발락, 모압 왕 발락이 발람을 부릅니다. 왜 부르죠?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라고 불러요. 돈을 많이 줄 테니까 내가 너에게 명예와 돈을 많이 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발람을 데려옵니다. 발람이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기만 하면 엄청난 돈을 벌 수 있어요. 근데 발람의 저주를 어떻게 바꾸시죠? 축복으로 바꾸세요. 누가? 하나님 바꾸세요. 우리 성도님들은 꼭 기억하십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역사가 이루어, 이루어져 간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저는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저에게 위로가 되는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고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주권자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고 모든 곳에 계신 하나님이라는 하나님의 속성을 생각하면서 내가 믿는 하나님 아버지, 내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은 나를 그냥 내버려 두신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삶을 붙잡고 오늘 이 순간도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그 하나님의 주권이 저에게는 가장 큰 위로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삶을 살면서 어려움이 있지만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주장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힘이 들고 지치고 쓰러지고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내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사랑하셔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하나님께서 그 아들과 함께 나의 모든 필요한 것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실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